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남보다 뛰어나려면 남들이 하지 못하는 일을 시작해야 한다. 그러나 그런 일은 조급히 이루려 해서는 안 된다. 오랫동안 자신을 닦고 수행을 쌓은 뒤에 비로소 되는 것이다. 생각이 너무 많으면 정신을 소모시키니 생각을 너무 번거롭게 많이 하지 말아야 한다. 자기의 실력이나 자질을 무시하고 분수에 넘치는 일을 하려 든다면 반드시 재앙을 불러오게 될 것이다. 사람은 마땅히 중용의 도를 지켜 분수에 넘치는 일을 하지 않도록 힘써야 한다. 사람이 항상 스스로 말을 통제하여 말이 행동보다 앞서지 않도록 삼가는 한편 몸을 채찍질하여 선행에 힘쓰도록 함으로써 실천이 말보다 앞서도록 해야 한다. 말은 터질수록 좋고 좋은 행동은 빠를수록 좋다. 사람들은 죄악을 범하고도 고치려 하지 않고 조금의 후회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목숨은 냇물처럼 빨리 흘러 덧없으니 이것이 두렵거든 항상 계율을 지켜 침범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 사람이 너무 심하게 화를 내면 기운을 상하게 되니 화내는 것을 삼가해야 한다. 사람이 처자를 사랑하는 마음은 극히 간절하다. 처자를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부모를 섬긴다면 그야말로 효도의 극치를 이룰 수 있다. 이 세상에 재산 많은 사람들 어리석고 베풀 줄 모르고 그저 거두어 쌓아둘 줄만 아니 끝없는 탐욕만 날로 늘어가네. 욕심 많은 임금은 폭력을 휘둘러 땅덩어리를 정복하고 바다까지 차지하니 바다 이쪽에서 만족할 줄 모르고 바다 저쪽에서 차지하려 허덕인다. 세상의 임금과 그 많은 사람들이 탐욕을 떠나기 전에 죽음이 온다. 원래 탐욕이란 만족이 없는 것이거늘 목숨을 마친 뒤엔 거짓 신세로 가는구나. 가족들이 머리 풀고 슬피 울며 우리 식구 살려달라 울부짖지만 3대에 공공 묶인 채 밖으로 들려나와 쌓아놓은 장작 위에 불태워진다. 많은 재물 버리고 옷 한 벌로 불태워지니 살아서 돕고 울던 일가 친척들 장대에 찔리면서 불타는 그 사람에게 누구 하나 힘이 되어 돕지 못하네. 쌓은 재물은 상속자가 가져가고 자신은 업을 따라 혼자 가느니 자식이나 아내, 재물이나 권력도 죽은 사람에겐 무엇 하나 따라가지 않는다. 재물로도 죽음을 막지 못하고 황금도 늙어감을 막지 못하느니 목숨은 잠깐이요 세상은 덧없는 것이네.
어진이나 어리석은이나 모두 죽음을 만나지만 어리석은이는 두려움에 떨며 놀라고 어진이는 차분한 마음으로 받아들인다.